2024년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AAA 시상식에서 트로트계의 대표 아티스트인 이찬원과 임영웅의 출연이 확정되자 팬들의 기대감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특히 이찬원은 주최 측으로부터 최우선 선택이라는 찬사를 받으며 그가 지닌 영향력과 대중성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 소식은 이찬원의 팬들뿐만 아니라 트로트 팬 전체에게 큰 자부심을 안겨주었습니다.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는 매년 아시아 전역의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모여 그들의 성과를 기념하는 대규모 시상식입니다. 대개 K-팝을 중심으로 한 글로벌 아티스트들이 주를 이루지만 이번에 트로트 가수인 이찬원이 초대되었다는 점은 트로트 장르가 이제 국내를 넘어 아시아 전역에서 주목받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주최 측은 이찬원은 이 시상식을 빛낼 최고의 선택이었다고 평가하며 그가 이번 시상식에서 중요한 무대를 장식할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이찬원의 출연이 확정되자마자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그의 팬들은 이찬원이 트로트 가수로서 AAA 시상식에 출연하게 됐다는 사실에 큰 자부심을 느끼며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열렬한 응원을 보냈습니다. 이찬원의 무대가 기대된다. 트로트가 이렇게 국제 무대에서도 인정받는 게 자랑스럽다는 반응이 이어졌고 팬들은 그가 이번 무대를 통해 더 많은 대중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알릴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AAA 시상식에서는 다양한 부문에 대한 투표가 진행 중이며 이찬원은 트로트 슈퍼스타 부문 후보로 올라 팬들의 열렬한 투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수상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투표에 참여하고 있으며 그 열기는 이찬원의 출연 확정 소식 이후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실제로 AAA의 공식 홈페이지는 이찬원 팬들의 대대적인 참여로 인해 한때 서버가 마비될 정도로 높은 접속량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이찬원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 그가 지닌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찬원의 출연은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트로트 장르와 K-팝이 만나는 상징적인 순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K-팝 중심의 시상식 무대에서 트로트가 자리 잡는 것은 흔치 않은 일로, 이는 두 장르의 융합과 함께 다양한 음악적 스타일이 공존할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특히 이찬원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이고 대중적인 요소를 결합해 다양한 세대에게 사랑받고 있는 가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이번 무대를 통해 트로트 음악이 얼마나 다양한 감성과 깊이를 지니고 있는지를 세계 무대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번 무대는 단순히 공연을 넘어서 이찬원의 음악적 역량과 새로운 시도를 담아낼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특히 그가 준비하고 있는 스테이지는 기존의 트로트에 현대적 감각을 더한 색다른 형태로 꾸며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과거의 음악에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하며 발전하는 현대 음악의 한 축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임영웅 또한 이번 시상식에서 이찬원과 함께 출연이 확정되어 팬들에게는 더욱 특별한 순간이 될 예정입니다. 두 사람은 오랫동안 서로를 지지하며 활동해온 동료로 이번 시상식에서 그들의 우정과 케미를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 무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하며 뜨거운 반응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현재 바쁜 전국 투어 일정을 소화하며 시상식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의 별표 찬란한 무대 별표 전국 투어는 팬들의 뜨거운 사랑 속에 성공적으로 진행 중이며 매 공연마다 전석 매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울, 창원, 대구, 인천, 울산 등에서 펼쳐진 그의 콘서트는 팬들의 열렬한 응원과 함께 그가 얼마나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지를 실감하게 했습니다. 이번 시상식은 이찬원에게 있어 또 다른 도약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는 그동안 무대 위에서 보여준 진심 어린 소통과 팬 사랑으로 팬들과 함께 성장해왔으며 그들의 지지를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시상식 출연은 단순히 그의 경력을 넘어서 트로트 장르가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을 수 있음을 증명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AAA 시상식 이후에도 이찬원은 다양한 음악 활동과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그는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그들의 사랑과 지지에 보답하기 위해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무대를 선보이겠다는 다짐을 밝혔습니다. 팬들은 그가 펼쳐갈 새로운 여정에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이번 시상식을 통해 더욱 성장한 이찬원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찬원의 이번 AAA 시상식 출연은 트로트 장르의 확장과 더불어 그의 음악적 성장과 새로운 도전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감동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이찬원 역시 이들을 위해 최고의 무대를 선보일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상식은 그의 팬들에게 자부심과 감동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트로트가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장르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